가운데 머무시며 저희들 모두에게 은혜의 말씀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동안 해결받지 못해서 답답했던 많은 일들이 오늘 말씀을 듣는 중에 시원하게 해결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한번 전후좌로 인사합니다. 대충 봐도 복덩이십니다. 할렐루야. 잘 오셨습니다. 우리 주님의 음성이 들려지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오래된 문제가 해결되는 그런 복된 시간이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어떻습니까? 예, 우리 교인들은 다 행복한 줄 내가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 행복하게 보이지만 조금만 들춰보면, 조금만 그 가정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참 여러 가지 사연들이 많고 참 어렵고 불행한 일들이 그렇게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 중에 행복하기를 원하지 않는 사람은 이 세상에 한 사람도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자기는 행복하지 않고 불행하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행복이라는 것을 어떻게 말합니까? 뭐 영어를 해서 우리가 좀 죄송하지만 행복이라 그러면 해피니스, 해피 그렇게 해피하다 그렇게 말하는데, 여러분이 해피라는 그 말이, 해피니스라는 말이 그 어원을 따져보면 우연이라는, happen이라는 그 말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사람들이 말하는 그 해피라는 그 말이 happen이라는 말에서 시작됩니다. 그 어떤 일이 뭐 일어났을 때 우리가 해프닝이 벌어졌다 그런 말 쓰지 않습니까? 해프닝, 우연히 어떻게 일어난, 그래서 내가 참 이렇게 우스울 수밖에 없는 그런 일, 해프닝. 행복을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연히 그렇게 운이 좋아 얻게 되는 그런 것. 이걸 사람들이 행복이라고 그렇게 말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일이 아직 일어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연히, 그리고 운이 좋았어. 내가 어떻게 어떤 것을 누리고 있는 그런 일이 아직 없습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행복을 정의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은 좀 다르게 말합니다. 행복은 우연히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운이 좋아 얻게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행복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행복은 반드시 행복의 길을 걸어가야 얻게 되는 것이라는 겁니다. 행복을 주는 그 길을 걸어갈 때 그 사람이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굉장히 능동적인 것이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가 행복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운이 나빴어, 기회가 없었어, 그렇게 누리지 못하는 그런 종류의 행복이 아니고, 행복의 길을 걸어가면 반드시 저와 여러분이 누릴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행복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에 보면 여러분, 세례 요한이 등장을 합니다. 이 세례 요한을 예수님이 다른 복음서에 보면 어떻게 정의하냐면, 세례 요한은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자가 난, 이 세상에 여자가 낳지 않은 자가 누가 있습니까? 다 엄마가 낳았습니다. 그런 사람 중에 가장 위대한 사람이 세례요한이라는 거예요. 가장 행복한 삶을 산 사람이 세례요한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 역사적으로 보면 위대한 인물들이 많습니다. 나라를 일으키고 문명을 일으키고 또 위대한 발명을 해낸, 세상을 제패한 그런 영웅들이 세상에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런 사람을 모를 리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런 세상을 제패한 영웅들이나 문명을 이룩한 위대한 사람들, 나라를 세운 그런 사람들, 세상을 정복한 그런 영웅들보다도 요한이 훨씬 더 위대하고 훨씬 더 행복한 삶을 살았던 사람이라고 예수님이 말씀을 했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역사를 살피지 않고 성경만 펼쳐도 정말 보통 사람이 따라갈 수 없는 그런 믿음의 길을 걸어간 위대한 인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족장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 위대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 족장들보다도, 위대한 선지자들보다도, 나라를 일으킨 다윗 왕이나 여러분 느헤미야 같은 사람들보다도 여러분이 이 세례요한이 훨씬 더 위대한 행복한 삶을 산 그런 인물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은 도대체 어떤 삶을 살았길래 이렇게 위대하고 행복한 삶을 살았을까요? 오늘 읽은 첫 번째 말씀을 보면 요한은 그가 가야 될 방향이 어딘지를 분명히 알았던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진짜 목숨을 걸어야 될 일에는 목숨 안 걸고 시시한 것에 목숨을 거는 그런 종류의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진짜 중요한 것은 여러분, 우리 영혼과 관련된 것이 진짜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영혼은 불멸합니다. 불멸. 영혼이 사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육신이라는 것은 건강관리를 잘해도 여러분 70, 80 되면은 몸이 약해져요. 아주 약해지고 90 넘어가면 여기저기 기능이 약해집니다. 잘 안 들립니다. 잘 안 보입니다. 잘 걷지를 못합니다. 육신은 그렇게 약해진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의 영혼은 어떻습니까? 영원한 존재입니다. 영원한 존재. 그래서 영원한 가치를 지니고 영원한 생명을 지니고 있는 이 영혼에 관련된 것이 여러분 진짜 중요하다는 것이죠. 진짜 중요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별로 진짜 중요한 것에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그냥 70년, 80년 살아갈 이 육신을 위해서만 정말 목숨을 걸고 그렇게 삽니다. 요즘 여러분이 굉장히 유명한 그 프로그램, TV 프로그램 대부분이 뭐냐면 전부 먹는 겁니다. 먹는 거. 저것끼리 모여가지고 먹고 돈 받고 대단합니다. 대단해. 저것끼리 막 돌아다니면서 먹고 있잖아요. 다 찍어가지고. 그리고 돈 받는 거예요. 자기들은. 배부르게 먹고 돈 받고. 참 그게 유명합니다. 또 여러분 뭐 섬 같은 데 가가지고 뭐 오지에 가가지고 거기서 뭐 이렇게 뭐 피자도 해 먹고 뭐 짜장면도 만들어 먹고 자기들끼리 막 이렇게 해가지고 그 유명합니다. 한국에서 별로 이게 이제 막 시들해지니까 외국에 가가지고 저기 스페인 가가지고 막 미국 가가지고 막 음식 만들어가지고 팝니다. 이게 여러분 우리나라에 막 그거 하면은 인기가 막 올라간다는 거예요. 음식 안 하면 인기가 별로 없습니다. 음식 안 하면. 그래서 여러분 그게 왜 그럴까요? 현상이. 물론 먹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조금 더 많이 먹어야지 행복해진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조금 더 맛있는 거 먹어야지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그 맛집에 내가 가지 않으면 불행해진다고 막 선전합니다. 사람들이 거기에 관심이 많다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우리 영혼은 먹는 것으로 만족이 안 돼. 우리 영혼은 입는 것으로 만족이 안 됩니다. 아무리 멋진 거 입어도 영혼은 별로 시큰둥합니다. 아무리 맛있는 거 먹어도 영혼에게는 턱없이 모자란다는 거예요. 오늘 요한을 한번 보기를 바랍니다. 우리 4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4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요한이 입은 옷은 낙타털로 만든 옷이라는 겁니다. 유대광야, 그 뜨거운 태양이 장렬하는 유대광야에서 낙타털로 된 그 옷을 입었다는 겁니다. 뭐 지금 무스탕은 굉장히 가공을 잘해가지고 이게 굉장히 고가의 옷입니다. 낙타털은 뭡니까? 이 당시의 기술은 낙타 가죽을 벗겨가지고 만든 옷입니다. 뭐 냄새가 나지. 낙타털이 여러분 이게 아픕니다. 부드럽지가 않아요. 양털이나 무슨 이게 토끼털 같이 부드러운 털이 아닙니다. 굉장히 거친 털입니다. 이런 옷을 입고 뭐 잘 씻지도 않고 그렇게 산 사람이 요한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예수님은 요한이 이 땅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낙타털 옷 입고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가 먹었던 게 뭡니까 여러분? 메뚜기 먹었어요. 메뚜기. 메뚜기. 제가 강경에 처음 오니까 어떤 권사님이 목사님 이게 굉장히 맛있는 거라면서 가지고 오신데 메뚜기를 가지고 오신 거예요. 튀겨가지고.
순간적으로 깜짝 놀랐어요. 순간적으로. 메뚜기를 보는 순간에. 저는 어릴 때 메뚜기를 먹어봤습니다. 메뚜기를 잡아가지고 구워가지고 먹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먹으니까 아, 옛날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근데 매일 주식으로 먹으라 그러면 제가 못 먹겠어요. 매일 주식으로 메뚜기를 먹어라. 아, 그거 쉽지 않습니다. 요한은 매일 주식으로 메뚜기를 먹은 사람입니다. 아, 무슨 양념으로 자 그렇게 여러분 이렇게 뭐 볶고 튀기고 삶아서 그런 게 아니고 거의 그 뭐 생메뚜기 그냥 뭐 구워서 먹지 않았겠습니까? 이걸 주식으로 먹었던 사람이. 그런데 요한이 가장 행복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메뚜기 먹고도. 메뚜기를 주식으로 매일 먹었지만 예수님은 요한이 제일 행복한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어떻게 낙타 털옷 입고 메뚜기 먹고 석청 먹었는데 그는 가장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요한이 여러분 영원한 삶에 관심을 두고 살았기 때문에 그랬다는 겁니다. 영원한 삶에 초점을 맞추고 그 길로 걸어갔기 때문에 요한은 여러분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요한은 자신의 영혼의 생명을 줄 수 있는 그 메시아에 초점을 맞추고 살았습니다. 정말 메시아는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실 수 있는 그런 분이라는 것을 알고 메시아에게 초점을 딱 맞추고 살았기 때문에 그는 행복한 삶을 살았다는 것이죠. 요한님만큼 여러분 이 세상 사람들의 그런 관심과 그런 사랑을 받았던 사람도 별로 없습니다. 요한이 세례 줄 때 요한 주변에 수천 명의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관리들, 뭐 유대인들뿐 아니고 여러분 로마 사람들까지, 병사들, 군인들까지 다 몰려들었습니다. 수천 명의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요한이 비록 낙타털 옷 입고 메뚜기 석청 먹었지만 사람들이 요한의 말씀을 들으려고 그렇게 구름대와 같이 모여들었다는 겁니다. 그 간판에다가 대한예수교 장로회 광야교회 딱 붙여놓으면 여러분 요한은 대대로 여러분 요한의 앞길은 걱정할 게 없어요. 걱정할 게 없어요. 그렇게 구름대와 같은 사람들이 모여들었기 때문에 요한의 앞날 걱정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안 했습니다. 간판을 내걸지 않았습니다. 간판을 내걸지 않았습니다. 모든 관심을 자기에게로 향했던 관심을 전부 예수님에게로 돌렸다는 겁니다. 나한테 관심을 갖지 말라는 거예요. 나는 당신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여러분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실 수 있으니까 그분에게 관심을 가지시라고 그렇게 예수님을 소개하는 그런 일을 했습니다. 자기에게 쏟아진 관심을 전부 돌려가지고 예수님에게로. 자기는 여러분 관심을 갖지 않아요. 제자들도 다 떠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요한이 제일 행복한 삶을 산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라고 말씀을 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요한처럼 예수님을 드러내고 예수님을 다른 사람에게 소개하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줄 수 있는 예수님의 초점을 맞추고 산다면 뭘 먹어도 여러분, 뭘 입어도 어디 살아도 그 사람은 행복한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두 번째 보니까 요한은 분명한 메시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요한은 분명한 메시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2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2절 말씀을 같이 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요한의 메시지는 수천 명이 모여왔을 때 요한이 뭐 재밌는 이야기를 해서 우스갯소리를 해가지고 사람들을 막 즐겁게 하는 그런 게 아니었어요. 여러분, 회개해라. 굉장히 이게 듣기 부담스러운 메시지입니다. 회개하라고. 이분은 굉장히 듣기가 부담스러운 그런 메시지예요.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고 부드러운 이야기를 하고 마음의 문이 열리도록 그렇게 뭔가 접속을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이야기를 한 것이 아니고 다짜고짜 날 것으로 그냥 회개하라는 거예요. 회개하라는 거예요. 왜 회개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기 때문에 회개하라는 겁니다. 너무나도 선명하고 너무나도 분명하고 그러나 너무나도 거친 그런 메시지를 가지고 사람들을 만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요한이 이렇게 거친 메시지를 전한 이유가 어디 있을까요? 바로 여러분, 사람이 이 천국을 경험하지 못하면, 이 천국은 막 미국, 영국, 프랑스 그런 지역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여기서 말하는 천국은 하나님이 다스리는 삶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통치하는 그 삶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권을 가지고 그렇게 다스리는 그런 삶 가운데 들어가지 않으면 절대로 사람은 행복해지지 않는다는 것을 요한이 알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까지 자기가 주인 되어서 자기가 왕노릇하고, 아, 이건 뭐 나는 내 삶은 내 거지 뭐. 누가 내 삶에 개입을 해. 내버려 두라고. 여러분, 사람들은 다 그렇게 알고 살아갑니다. 아무도 자기 삶에 관여하지 못하도록, 개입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생각하고 삽니다. 근데 요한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삶은 우리가 마음대로 살 수 있는 그런 종류의 인생이 아니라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아메바에서부터 이게 증식을 해가지고 만들어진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창조한 하나님의 피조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다스려 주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실 때만 우리의 지성이 제대로 돌아갑니다. 우리의 고장난 감성이 제대로 돌아갑니다. 하나님이 다스릴 때만 우리가 여러분 제대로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내 마음대로 살면 어떻게 됩니까? 이런 마귀가 가만두지 않습니다. 그런 인생을. 주인이 없는 그런 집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마귀가 그렇게 다 끌고 오는 거예요. 우리 동네에 누가 집이 비어 있으면 동네 깡패들이 막 모입니다. 그래서 뭐 술도 마시고 담배도 피우고 나쁜 짓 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주인이 없는 인생은 마귀가 여러분 가만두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주인 되은 인생은 어떨까요? 마귀가 괴로워가지고 견디지를 못합니다. 그런 집에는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런 인생은 흔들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스려 주시고 하나님이 주인된 그런 인생은 마귀가 절대로 건드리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내 인생은 내 것이라고 생각하고 내 마음대로 사는 사람은 가만두지 않습니다. 마귀가 죄의 독을 막 그냥 그 인생 속에 부어줍니다. 부어줍니다. 그래서 늘 죄의 지배 가운데 여러분 마귀의 종살이하면서 늘 쫓기면서 불행한 그런 삶을 산다는 거예요. 사람이 먹을만하고 살만한데 굉장히 불행해요. 기쁨이 없어요. 분명히 살만한데 행복하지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주인 안 되면 어떤 사람도 행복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행복해지지 않습니다. 늘 그래 쫓겨 다니는 거예요. 마음이 늘 쫓겨 다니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 인생은 주님의 것이야. 주님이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나를 다스릴 때 내가 행복해질 수 있어. 그렇게 알고 높아진 자기를 거꾸로 들여서 하나님이 자기를 다스리시도록 그렇게 자기 삶의 주권을 이양해 드리면 여러분, 그때부터 행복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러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무정부 상태입니다. 무정부 상태. 여러분, 북한보다 더 불행한 나라가 어디입니까? 정부가 없는 나라, 정부가 없는 나라. 여러분, 정부가 악해도 정부가 있는 것이 없는 것보다 좋아요. 무정부 상태보다는 북한이 더 좋습니다. 무정부 상태는 법이 없습니다. 여러분, 여성과 아이들이 보호를 못 받습니다. 아무런 보호를 못 받습니다. 너무너무 비참합니다. 너무너무 비참해요. 여러분, 하나님이 다스리지 않는 인생, 내 인생은 나의 것이라고 그렇게 주장하고 마음대로 사는 그런 인생을 마귀는 무정부 상태라고 생각하고 완전히 장난하는 것이지. 그래서 요한은 알았어요. 아, 하나님이 다스릴 때만 내 인생이 행복해질 수 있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요한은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 인생의 주권을 이양해 드렸습니다. 하나님에게 다 이양해 드리고 하나님의 것이라고 그렇게 인정해 드리고 높아진 마음을 낮추고 하나님 앞에 부복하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멋지게 그렇게 운행해 가는 겁니다. 운전해 가는 겁니다. 여러분, 내 인생이 내 거라고 생각하고 내가 그렇게 마음대로 운전하기 시작하면 여러분, 그 사람은 여러분 무면허 운전이에요. 무면허 운전. 여러분, 우리는 우리 인생에 주권이 없어요.
주권은 하나님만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내가 그렇게 내 거라고 생각하고 하는 것은 무면허 운전입니다. 무면허. 음주운전의 무면허 운전입니다. 여기저기 들이박습니다. 여기저기. 여기저기 쳐박고 들이박고 내만 망가뜨리는 것이 아니고 사람들을 다 망가뜨리고 상처 주고 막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이 내 인생 운전대를 딱 잡고 운전하시면 어떻습니까? 얼마나 아름답게 그렇게 인생을 여러분 운행하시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은 자기가 자기 인생의 운전대를 안 잡았습니다. 하나님에게 다 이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보다 짧게 살았어요. 요한이 예수님보다 짧게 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행복한 30년 정도밖에 못 살았는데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행복하고 가장 아름다운 사람이었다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요한을 인정한 겁니다. 여러분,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횟수가 얼마일지라도 정말 예수님이 하나님의 통치 속에 들어가고 정말 예수님이 나를 다스려 주시면 저와 여러분도 가장 행복한 하나님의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90이 되었던 10살이 되었던 가장 행복한 인생을 사는 겁니다. 요한이 정말로 행복한 삶을 산 것은 바로 요한이 하나님의 성령으로 세례를 받는 그런 복을 누리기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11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11절 말씀을 같이 봅니다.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여러분, 물 세례는 회개의 세례입니다. 물 세례는 일종의 표시입니다. 나는 회개합니다. 정말 지금까지 내가 내 삶을 마음대로 살았지만 이제부터 하나님께 속하겠습니다. 표시입니다. 표시. 표시입니다. 정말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표시입니다. 무슨 물 세례에 무슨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물 세례가 무슨 죄를 씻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일종의 표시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주시는 성령의 세례는 어떤 겁니까? 여러분, 사람을 중생시킵니다. 중생. 사람을 거듭나게 합니다. 그 사람을 완전히 새 사람으로 바꾸어냅니다. 물로는 죄가 씻겨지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성령의 세례를 받고 성령의 기름 부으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전부 죄의 독이 해독이 되는 겁니다. 전부 씻어냅니다. 여러분, 그래서 내 안에 불순물들이 다 제거가 됩니다. 내 안에 여러분 이 정결한 삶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 전에 에볼라, 무슨 에이즈 이런 바이러스, 사람이 그런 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병이 듭니다. 그런데 죄의 바이러스에 비하면 에볼라나 뭐 에이즈 별로 심각하지 않습니다. 죄의 바이러스는 어떻습니까? 생명의 근원과 완전히 단절을 시켜버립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 완전히 단절을 시켜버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원을 흘러들어오지 못하도록 완전히 차단을 시킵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들어오지 않는 인생은 어떨까요? 완전히 메말라서 컬컬해서 답답해서 죽어가는 겁니다. 그 영혼이 메말라 죽어가는 것입니다. 죽어가는 거예요. 정말 멋진 자동차인데 이게 여러분 구입을 했는데 이 시동이 안 걸리는, 시동이 안 걸리는 겁니다. 시동이 안 걸리는 자동차를 여러분 몰고 다녀보세요. 한번 여기서 홈플러스까지 한번 밀고 가보세요. 홈플러스까지 한번 밀고. 그래서 장 보고 트렁크에 음식 싣고 또 밀고 들어보세요. 얼마나 힘이 들겠습니까? 얼마나. 그런데 시동이 딱 걸리면 어떻습니까? 시동이 딱 걸리면 여기서 홈플러스까지 한 15분 만에 가면 15분 만에. 어떤 권사님은 10분 만에 가시는 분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10분 만에 가면 큰일 납니다. 15분 만에 가죠. 15분 만에. 10분 만에 가면 안 돼요. 여러분, 그까지 여러분 그렇게 시동이 걸리면 그렇게 가는 거예요. 얼마나 이게 좋은지 몰라요. 어디든지 갑니다. 우리 인생이 하나님의 성령이 딱 들어오시면 마치 시동이 딱 걸리는 거예요. 인생의 시동이. 인생의 시동이 딱 걸리는 겁니다. 그래서 희한한 일들을 다 해냅니다. 기막힌 일들을 해냅니다. 여러분, 그 인생이 보석처럼 빛이 납니다. 빛이 납니다. 지성이 새로워집니다. 우리의 고장난 감정이 고쳐집니다. 여러분이 성령이 임하기 전에 어떻을까요? 감정이 왜곡되어 있어요. 왜곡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별로 이게 뭐 심각한 이야기 아닌데 이걸 굉장히 심각하게 듣습니다. 나에 대한 비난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비난으로 듣습니다. 그래서 막 분노가 생기는 거예요. 감정이 왜곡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성령이 부어지면 어떨까요? 이 감정이 고쳐지게 됩니다. 너무너무 마음이 이렇게 내면이 여러분 이게 시원해지는 거예요. 영혼이 시원해지고 걸걸함이 치유가 됩니다. 내 안에 은혜가 막 넘쳐납니다. 그러니까 누가 나한테 진짜 비난한 이야기를 하지만 야, 상처가 안 되는 거예요. 너무 내면이 강해 있으니까 비난의 소리가 하나도 상처가 안 됩니다. 전에는 여러분 성령이 임하기 전에 어떨까요? 굉장히 거칩니다. 굉장히 공격적입니다. 굉장히 공격적입니다. 까칠합니다. 여러분이 가시가 돋아 있어요. 가시가. 그래서 누가 딱 건드리면 바로 찌릅니다. 그래서 그 사람하고 이야기하고 나면 어떻습니까? 여기저기 막 피가 나. 막 여기도 막 팔도 찔리고 막 몸도 찔리고 막 피투성이가 되고 돌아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만나가지고 이야기를 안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지 않은 상태로 그렇게 살아가는 그 인생은 사람들이 가까이 하기가 어려워요. 이야기하면 상처를 주니까 막 여기저기 찔리가 피가 막 철철 나니까. 근데 성령이 임하면 어떨까요? 성령이 임하면 그 가시가 전부 다 제거가 됩니다. 가시가. 하나님의 성령이 오시면 상처가 다 치료가 됩니다. 가시가 다 제거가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전에는 한마디 하면 열마디 하던 그 사람이 성령이 임하면 하나도 무슨 말을 해야 될지 기억이 안 납니다. 기억이. 언제 기억납니까? 집에 가가지고 누웠는데 기억이 나요. 그때 내가 이 말 했어야 되는데 집에 가면 생각해. 집에 가면 생각이 나요. 왜 그렇습니까? 다 치료가 되었기 때문에. 치료가 되었기 때문에. 내 마음의 상처가 다 치료가 되고 내 마음의 가시가 다 뽑히고. 여러분, 그래서 사람이 가장 이상적인 상태는 어떤 상태일까요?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대학원에까지 가서 뭐 세상의 지식 다 아는 것처럼 그게 이상적인 상태가 아니고 학교 문턱까지도 못 갔을지라도 하나님의 성령이 오시면 가장 이상적인 상태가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면 그렇게 이상적인 상태가 되는 거예요. 지성이 새로워지고 감정의 왜곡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정확하게 봅니다. 어떤 사건을 정확하게 봅니다. 사람을 정확하게 봅니다. 그 말을 정확하게 듣습니다. 왜곡되게 듣지 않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그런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한은 하나님의 성령이 부어지게 되니까 가장 이상적인 상태, 그 내면이 시원해졌습니다. 여러분, 내 마음이 답답하고 걸걸하고 곤고하고 왜 이렇게 요즘 내가 마음이 답답한가? 여러분, 하나님의 성령이 부어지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이 부어지는 이 사건은 한 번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한 번으로 끝나지 않았어요. 우리가 신학적인 이야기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예수님이 복음 세 번 부활하시고 숨을 내쉬며 성령을 받으라, 제자들에게 성령을 받으라고 했습니다. 성령을 받았습니다. 그들이 예수 믿을 때 성령을 받았습니다. 부활하신 이후에 성령을 받았습니다. 그 제자들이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도록 기도해라. 성령이 임하도록 기도하는, 오순절날 성령이 부어지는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한 번으로 끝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에게 축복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는 이 사건이 한 번으로 끝나지 않은 것이 우리에게 축복이라는 거예요. 무슨 신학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성령 우리에게 계속 부어지는 이 은혜를 경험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에 한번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지금이 중요한 거죠. 지금이, 여러분, 지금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부어져서 우리 영혼이 가장 이상적인 상태, 여러분 내 안에 칼칼함이 다 치료되고 내 마음의 상처가 다 치료되고 내 안에 있는 그 가시가 전부 뽑혀졌어. 하나님 손에 딱 잡히는 여러분 그런 주님의 사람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서실 때 뻣뻣하면 안 돼. 뻣뻣하면 쓸 수가 없어요. 너무너무 부드럽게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움직여지는, 여러분 내 의지를 완전히 꺾어가지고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움직여지는 그런 부드러운 사람, 성령의 사람이에요. 성령의 사람. 여러분 하나님이 일하시면 우리가 10년 20년 해도 안 되는 일이 하나님이 딱 해결하시면, 개입하시면 한순간에도 될 줄 믿습니다. 한순간에도 해결되는 겁니다. 성령의 사람이 그런 복을 받는 것입니다. 한순간에 내 인생의 문제가 풀려지는 것이에요. 풀려지는 것입니다. 오늘 요한은 바로 이 성령이 부어지는 이런 은혜를 경험했기 때문에 그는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행복한 그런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을 만났어. 내 삶의 초점을 예수님에게 딱 맞추고 예수님이 부어주시는 성령의 세례를 받았어. 여러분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행복한 하나님의 사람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저희들을 주님의 전으로 불러주셨어. 저희들 모두에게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도 주님을 요한처럼 만나기를 원합니다. 진정으로 만나서 행복이 시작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먹고 사는 이유가 주를 위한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성령으로 요한처럼 세례받아서 우리의 삶의 초점이 주님께 맞춰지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독소가 다 빠지게 하시고, 하나님 은혜가 부어져 주님 손에 딱 맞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찬송.